닌텐도 유저라면 모두가 기다렸을 스위치 후속기 소식. 드디어 어제 오후 10시 닌텐도 스위치2 다이렉트를 통해서 세부적인 내용들이 공개되었는데요. 닌텐도 스위치2의 여러가지 기능과 같이 출시될 게임 등 여러가지 정보가 등장해서 많은 닌텐도 팬들을 설레게 만들었죠. 이번 영상은 60분 분량의 스위치2 다이렉트를 요약하고 핵심 내용들만 빠르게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닌텐도 스위치2의 발매일은 6월 5일로 한국도 다른 나라와 똑같이 6월 5일에 발매됩니다. 다음으로 가격은 다이렉트에서 발표하지 않고 끝난 이후 따로 홈페이지에 올라왔는데, 한국 기준으로 기본판은 64만 8천원, 마리오카트 월드 세트는 68만 8천원으로 예약은 4월 10일 이후 순차적으로 진행되며 마이 닌텐도 스토어에서 추첨 응모를 하기 위해선 응모 시점에 닌텐도 온라인 누적 가입 1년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예상만큼 비싼 가격으로 출시되었지만 물가나 환율을 생각하면 또 괜찮은 것 같으면서도 일본 내수용은 5만엔이라서 논란이 되었죠. 참고로 마리오 카트 월드의 가격은 9만원에서 10만원이니 마리오 카트를 하실 분은 마리오 카트 월드 세트를 구매하시는 게 더 좋아 보이네요. 기기 외부 스펙을 살펴보면 화면은 7.9인치로 전작보다 1.7인치 커진 화면이고 두께는 전작과 동일합니다. 다음으로 본체 디스플레이는 1080에 120프레임과 HDR을 지원합니다. 독모드에선 4K 60Hz, 다른 해상도에서는 120까지 지원하죠.
Keeps your system cool. This helps keep performance stable.
그 밖에도 스테레오 스피커와 노이즈 cancelling을 지원하는 마이크, 프리스톱 힌지 스탠드와 상단에 C타입 단자도 하나 더 추가되어 카메라를 연결하거나 테이블 모드에서 충전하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부 용량은 256기가로 늘어났고 기존의 마이크로 SD 카드 대신 마이크로 SD 익스프레스 카드만 지원해서 스위치 1에서 사용하던 마이크로 SD는 거의 지원하지 않습니다. 컨트롤러를 살펴보면 조이콘의 이름은 조이콘2가 되었으며 새로운 조이콘은 마그넷 방식으로 본체에 결합할 수 있습니다. SL, SR 버튼도 커졌는데 버튼 재질도 금속으로 되어 있어서 본체 연결부에 있는 자석에 달라붙게 됩니다. 그 밖에 스틱의 크기와 내구성도 향상되었고 옆면에 마우스 센서를 통해서 양쪽 모두 마우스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이콘2에 새로 생긴 버튼은 C버튼이며 스위치2의 신기능인 게임챗과 관련된 버튼으로 게임챗은 디스코드처럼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본체에 내장된 마이크를 통해 음성 채팅을 하는 기능입니다. 또한 서로 화면 공유도 가능하고 조이콘의 C버튼을 통해 게임 플레이 중에 챗 메뉴를 열 수 있습니다. 카메라를 연결하면 영상통화를 하면서 플레이도 가능하죠.
카메라도 스위치2와 동시에 발매되며 가격은 59,800원입니다. 마지막으로 게임챗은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에 가입해야 이용할 수 있는데 26년 3월 31일까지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기간이 주어집니다. 새로운 기능에 맞춰 프로콘2도 발매 예정이고 다행히 기존 프로콘1도 스위치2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프로콘2에는 C버튼과 백버튼이 추가되고 헤드폰 단자도 새로 생길 예정인데 스위치2의 다른 신기능으로 나눔통신이 추가되어 소프트웨어가 없는 다른 본체와 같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나눔통신은 스위치1 본체에서도 플레이가 가능하고 온라인으로 대응해 게임챗 상대와 나눔통신도 가능하죠. 마지막으로 소프트웨어를 살펴보면 전에 공지되었던 내용처럼 스위치1 소프트웨어도 스위치2에서 플레이 가능하고 스위치2 게임카드는 기존과 다르게 빨간색이며 스위치에서 발매된 게임카드 일부는 스위치2 에디션으로 등장하며 스위치2 에디션 게임 중에 기존 스위치판이 있다면 10,000원을 내고 스위치2 에디션으로 플레이하거나 온라인 플러스 추가 팩에 가입하면 야숨 왕눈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스위치2 에디션이 아닌 일부 게임들도 무료로 스위치2에 맞게 업데이트될 예정이죠. 이렇게 해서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2 다이렉트 내용들을 한번 요약해봤는데요. 젤다의 전설 관련 내용들은 따로 다른 영상에서 담아보고 마리오 카트 월드의 자세한 내용은 4월 17일에 있는 마리오 카트 월드 다이렉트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